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자, KOF 올스타 파이터 소환권 백 개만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타바 호타루가 나옵니다. 자, 콜라보 많이 망쳤거든요. 자, 호타루라도 좀 줘라, 넷마블아. 형 불쌍하지 않니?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도전입니다. 자, 긍정적으로. 자, 빛나라 빨간색 좋습니다. 호타루 좋습니다. 첫 번째 호타루. 호타루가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 이런 거니? 죽고 싶니? 자, 그래도 페스타 행복합니다. 자, 그럼 한번 또 뽑아보죠. 두 번째군요. 어, 그래도 오, 너 얻었습니다. 뭐 좋죠. 자, 이거 소환권이거든요. 궁짝짝 궁짝짝 호타루라 호타루야 호타루야. 자, 자, 한번 쉬어갈 수 있어요. 눌림목입니다. 자, 눌림목이에요. 자, 우리가 주식에서 눌림목이 나오면 매수하고, 자, 그리고 슈팅. 자, 슈팅! 빨간색 양봉! 그렇죠! 호타루! 자, 올라가다 다시 내려왔네요. 낙지인가요? 자, 쉘미. 자, 다시 한번 또 뽑기를 해볼까요? 어, 근데 뭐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자, 넷마블 진짜 머리 좋죠. 아, 여기 콜라보에다가 호타루에다가, 어? 맥스 초필에다가 아주 그냥 빛나라 빨간색, 아주 그냥 사람들 루비하고 과금하고 이렇게 아주 하려고 머리를 쓰지만, 하지만 저는 과금을 할 수가 없죠. 왜냐면 공간부장은 무과금러거든요. 자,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호타루 하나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넷마블 형님들. 자, 확실히 넷마블 직원분들이 많이 배웠어요. 아주 과금 유도를 아주 그냥 야무지게 잘하죠. 자, 빛나라 빨간색 칭찬했으니까 하나 주겠죠? 아, 두 개 주네요. 야, 페스타를 주라고. 야다나, 넷마블 직원들 야다나. 너희들 급여도 랜덤 박스로 좀 가져가면 안 되겠니? 응? 야! 너 만렙이야, 야! 자, 계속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페스타는 오십만 원, 빨강색은 십만 원, 나머지는 오만 원, 이렇게 해서 급여를 가져가면 참 좋겠네요. 아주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넷마블 형님들. 왜 여러분들 급여는 그렇게 안 가져가시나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 얘기하니까 하나도 안 주시면 어떡해요, 넷마블 형님들. 자, 그럼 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호타루 확률이 있습니다. 자, 세 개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 형님들 확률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이 확률을 페스타 세 개를 준다고 했는데 닦아. 자, 닦아. 그래요. 이, 이 딱깍이 그 딱깍이 아니라 페스타 딱깍이라고요, 넷마블 형님들. 아, 진짜 뭐 빨강색이면 뭐 다 되는 겁니까? 자, 호타루, 호타루, 호타루. 아니면 페스타, 페스타, 페스타. 좋습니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야, 진짜 안 주네요. 그래요. 넷마블 형님들을 좀 불태워주세요. 아, 제가 뭐 아테나랑 뭐가 있나요? 야! 넌 만렙을 넘어섰다고. 너 한 세 개, 네 개야. 너 한 네 개째인 것 같은데? 자, 아테나와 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자, 킹오브 구십구 때 스트라이커 아테나 써서 오락킥 막 꺼지고 그랬거든요. 오락신단이 때. 아, 싸늘하네요. 자, 여러분들 싸늘하지 않습니까? 자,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은 눈보다 빠르니까요. 운지 잔지 넷마블이 예측하지 못하게 하면서 짜지! 짜지! 자, 속이질 못했네요. 자, 호타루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자, 백 번인데 한 번만 더 해보죠. 너무 아쉽거든요. 자, 넷마블을 속여야죠. 자, 우지! 자, 이렇게 회전 회오리슈처럼. 아, 좌지로 속였는데. 자, 이렇게 해서 페스타 하나 얻고 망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이일은 저에게 또 저주의 날이 되는 것이겠죠. 아, 소환권 또 열심히 모으고 루비 열심히 모아서 또 다음 뽑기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 형님들 방귀 조심하세요. 형님들 만나면은 고추 명치 인중 요렇게 고추 명치 인중 이렇게 때릴 거예요. 자, 다음 열심히 모아서 다음 뽑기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